목이 너무 말라서 물 하나 먹으려고 눌러봤더니 2.6파운드가 나왔어요. 환율 계산기 쳐봤더니 5,000원. 물 한 병이 5,000원이야. 그냥 목말라 죽어야겠다. 와, 영국 물가 진짜. 공항이라 그러겠죠? 이 양이 많이 나오나? 3파운드면 6,000원인데? 파무침, 마늘고추, 겉절이, 김치까지 그냥 다 사야 돼요. 김치 요만큼 나오고 이제 고기 요만큼 나왔네. 이게 2만 원이야. 와, 진짜 한국에서 밑반찬 그냥 주는 거 진짜 고마워해야 된다. 맛있어요.
7,000원의 가치가 있나요?
되게 시원하고 맛있어요. 영국은 이렇게 항상 레몬을 넣어줘요?
식당은 많이 넣어주는 것 같아요.
한국은 그냥 얘만 줘요.
싸잖아요. <laughs>
7,000원.